임플란트를 이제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이게 옆으로 움직일 때 자꾸 흔들리고 뭐가 풀리고 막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임플란트 고정은 잘 돼 있는데 얘가 자꾸 위에 머리 부분이 흔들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개선을 하려다 보니까 임플란트 안쪽으로 들어가는 디자인이 있고요. 이 임플란트 구성품이 임플란트 바깥쪽에 올라가는 디자인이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치형 안교희입니다. 제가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오스템 TS라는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점유율 1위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 저 말고도 대부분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일단 외관 디자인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표면 처리가 조금 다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서 사실 조합을 하면 종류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외형은 크게 모양 머리 부분이 임플란트 안쪽으로 들어가는 디자인이 있고요. 이 임플란트 구성품이 임플란트 바깥쪽에 올라가는 디자인이 있을 것 같아요. 임플란트를 이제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이게 옆으로 움직일 때 자꾸 흔들리고 뭐가 풀리고 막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임플란트 고정은 잘 돼 있는데 얘가 자꾸 위에 머리 부분이 흔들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개선을 하려다 보니까 바깥으로 나와서 이거를 조그맣게 잡아주는 것보다는, 이거 좀 불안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잡아주는 것보다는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경사면을 줘서 눌러서 끼우면 얘가 안 빠지는 거 아니냐. 안쪽으로 이제 구멍을 판 거죠. 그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TS나 KS의 장점이죠. 보철 한번 끼워 놓으면 풀림이 훨씬 적어요. 처음 임플란트를 만들었을 때 만들어서 넣었더니 표면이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이걸 이제 극복하려고 보니까 표면적을 넓혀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넓힐 거냐. 그래서 표면에 거칠기를 늘리는 거죠. 샌드블라스트라고 해서 표면을 약간 모래알갱이 같은 걸로 미세하게 쏴서 표면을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임플란트 표면을 크게 확대해 놓은 사진인데요. 거칠게 만드는 거죠. 또 추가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3부식이라는 걸 하면 더 사이사이에 더 구멍이, 작은 구멍이 생기니까 미끄러지지 않고 잘 붙을 수 있는 표면을 좀 제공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오스템 임플란트는 샌드블라스트라는 처리를 하고 3부식 처리를 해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하고 그래서 나온 게 SA라는 표면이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뼈 형성이라는 걸 더 잘해주기 위해서 표면에 칼슘 용액에다 이제 이 SA 표면을 담궈놔서 만드는 제품이 있었어요. CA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이제 안에 칼슘 용액 안에 임플란트가 담겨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 위에 hydroxyapatite라고 해서 뼈가 잘 자라오게 하는 또 성분이 있어요. HA라고 줄여서 보통 말하는데, BA 같은 경우는 HA를 최대한 얇게 이제 코팅을 해서 처음에 뼈가 자라올 때는 이 HA를 보고 이제 뼈들이 자라오게 하고, 이게 어느 정도 자라와서 시간이 지나면 흡수돼서 없어져 버려요. SA 표면에 이제 뼈들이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코팅이 벗겨질 위험이 좀 적도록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임플란트처럼 패키징이 돼 있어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조합.
제 생각에는 지금 오스템의 TS의 BA 표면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제일 많이들 쓰시고 그만큼 데이터도 많고.
이 종류가 굉장히 많고 복잡한데 환자가 어디까지 알고 가야 되나요?
제 생각에는 오스템이다 아니다 이 정도만 생각하고 오셔도 <laughs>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오스템 자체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랑 잘 맞는 의사분을 찾아서 하느냐가 사실 1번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임플란트 회사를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표면이나 디자인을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사실 이제 임플란트 상담을 오실 때 정말 너무 막 공부를 많이 해오셔가지고 디자인과 뭐 표면 처리까지 이제 같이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다만 결과는 제가 다 잘 만들어 드릴 거니까 이 임플란트 표면이나 종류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본인과 잘 맞는 의사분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